우동 1구역 조합원 여러분께 알립니다. 지난 7월 24일 당 조합과 시공자 DL이앤씨 준교한 사업 협의가 있었습니다. 양측은 진지한 대화를 통해 사업 유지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향후 계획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DL이앤씨는 우동 1구역 재건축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는 매우 고무적인 성과입니다. 이 굳건한 약속을 바탕으로 우리가 꿈꾸던 바로 그 명품 단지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고의 입지에 세워질 체계적인 단지 계획은 우리의 삶의 가치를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부산의 새로운 상징이 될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가 적용되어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품격을 선사합니다. 압도적인 개방감을 자랑하는 높은 천정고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자부심 그 자체가 될 것입니다. 아름다운 조망을 품은 프라이빗 테라스에서 여유로운 일상을 만끽하게 됩니다. 조합과 DL이앤씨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성공적인 사업 완수를 위해 조합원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부산의 스카이라인을 압도할 단 하나의 이름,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하이엔드 주거의 정점, 아크로 원 하이드가 드디어 해운대에 찾아옵니다. 하늘과 바다를 잇는 ocean view sky 커뮤니티에서 상상 이상의 특별한 하루를 경험하세요. 단지 곳곳에 흐르는 워터 갤러리는 마치 예술 작품 속을 걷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도심 속 푸르른 휴식처 가든 스퀘어에서 가족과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연과 맞닿은 밸리형 테라스 하우스는 당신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완성합니다. 최대 5.9m의 압도적인 천장고가 비교할 수 없는 개방감과 품격을 더합니다. 세면 파노라마 view를 통해 해운대의 눈부신 풍경이 당신의 거실이 됩니다. 오직 소수에게만 허락된 완벽한 삶. 이제 아크로 원 하이드에서 당신의 자부심이 될 시간입니다.
나누고 싶어요. 임짱이야기 삼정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